안녕하세요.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 <laughs> 이런 오프닝 너무 부끄럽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베트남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이에요. 여기에 이제 캄보디아에 가기 전에 한번 경유하는 곳인데 지금 24번에서 23번으로 게이트 변경이 됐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게이트 변경이야 자주 있는 거니까. 저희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Flight number VN837 from Hanoi to
<laughs> 기내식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디저트까지 굉장히 맛있는 게 나왔어요. 반미는 아니고 약간 샌드위치 같은 그런 거네요. Thank you. Thank you.
Any other drink?
No. 소스를 뜯어서 빵 위에 뿌려서 먹는 것 같아요. 엥? 케찹인가요? 아, 이거는 hot chili 소스라고 돼 있네요. 맛있는 냄새 나요. 먹어볼게요. 적당하게 매콤하고 굉장히 맛있어요. 디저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맛이 나는 티라미수. 커피랑 잘 어울려요. 이거는 이제 캄보디아 immigration 카드고요. 그리고 이거는 세관 신고서입니다. 네, 보통 일본이나 한국은 가족 단위 한 장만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는 인당 각자 개인을 다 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4장 모두 썼고요. 이거는 이제 뒤에 거의 똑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정보나 여기 나와 있는 정보나 같지만 일단 다 적어서 내야 됩니다.
와, 캄보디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새로워요. 금방 저 길을 지나왔는데 굉장히 시원했거든요. 근데 여기 딱 들어서는 순간 건물에 여기 그게 없어요. 안 막혀 있어요. 그래서 그 뜨거운 우와! 뜨거운 열기가 엄청납니다. 여기 화장실 모양인데 남자 여자 지금 다 이렇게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귀엽네요, 굉장히. 예전에 이제 캄보디아 예전 공항만 생각하고 왔다가 신공항을 처음 접했는데요. 정말 적응이 안 될 정도로 놀랍게 좋아졌어요. 공항도 깔끔해지고 넓이는 마찬가지, 말할 것도 없고요. 예전에는 이제 그 비자 같은 경우도 신청하면 이제 그냥 일반 사무 데스크 책상 앞에 직원들이 <laughs> 앉아가지고 이렇게 뭐 관광객들한테 이제 비자 받고 싶으면 팁도 요구하고 막 저희도 그렇게 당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딱 정해진 유리 박스 안에서 멋지게 제복 입고 앉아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정말 놀랐습니다. 신공항이어가지고 이제 예전에는 그 공항 가는 길에 비행기로 이렇게 보면 똔레삽 호수 보이고 막 그랬는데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위치를 잘 못 찾아서 그런지 없었어요. 일단 제가 밖으로 나가 볼게요. 입구에 전부 다 이제 그 데리러 온 픽업 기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도 택시를 신청을 했습니다. 미리 짐이 많아가지고 만난 것 같아요. 짐도 들어주시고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저희 짐이 다 실렸습니다. 캐리어 3개에 짐가방, 보스턴 가방 2개였는데 다 실렸어요. 택시 이용하시면 이제 뭐 물수건하고 물 같은 거, 시원한 물 이런 것도 다 서비스로 해주세요.
If you want.
여기
오, 한국 그 연습하네요.
봐봐, 진짜 이 기사님인데
If I say 이름이 석입니다. It's okay or not okay?
<gasps> 한글 쓰면서 다 공부한 거예요.
If I say my name Sok. Sok, yeah, Sok. Sok. Your name is Chang Ho.
여기도 보면 존댓말도 다
Nice to meet you.
And how about your two boy?
세상에.
Two boy. Two boy. May I know the name, please?
맑다, 생겼다, 멋있다.
May I know his name, please?
<gasps> 이야.
The name.
여기 신공항인데요. 여기서 시내까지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세상에. 그리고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통행료가 있다 하더라고요. 도로 통행료겠죠? 제가 알기로 6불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툭툭 이용하실 때 하고 그 버스, 그 택시 이용할 때 요금이 이제 차이 나는 이유가 이 요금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But Siem Reap now better than before.
예.
Because at the city we have a big signboard easy for walking now.
<gasps> 여기는 가는 길에, 호텔 가는 길에 있는 과일.
No mango here. We got to check over here.
<gasps> 이렇게 망고인데 지금 망고 시즌이 끝났다는 거예요, 세상에. 망고 먹고 싶은데 시즌이 끝나서 한창 시즌에는 10kg에 $1에도 살 수 있대요. 그런데 지금은 1kg에 $1.50, $2.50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일단 관광객이 사는 것보다는 현지인이 가격 알아봐 주는 게 쌀 거라고 저 속 따라가고 있어요.
Over here have mango.
와, 여기도 망고 많네요. 망고가 있긴 한데 아침에는 여기 양쪽으로 전부 다 굉장히 많대요. 그런데 지금은 저녁 이제 거의 7시 다 되거든요. 그 문을 많이 닫았다고 합니다.
Now mango is high price now. 1 kilo, $1.50.
$1.50.
Yeah. It's a fresh. It's good. Not mango season. Mango season cheaper.
<laughs>
<laughs>
좀 제가 알고 있는 망고랑은 조금 달라요. 좀 못생겼어요. 이런 거는 이제 예쁜 거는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좋은 데서 팔려 나가고 이제 현지인들 사 먹는 거는 이렇게 좀 못생겨도 맛이 좋은 이런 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Em lên tích. Lên free đó, tích đó. Yeah. 2 kilo, yeah.
Two?
Pass a little bit, but okay.
오케이.
Yeah, free thôi. Đây, bánh cam chua.
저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아이고. 좀 오래됐긴 했지만 일단 좀 넓어서 마음에 들어요.
로비는 이렇게 생겼네요. 뭐야?
예.
<gasps>
카드. 아니, 들어가, 그냥 들어가.
딴따란딴 딴따란딴. 침대가 싱글 베드네요. <gasps> 여기는 신혼들이 와야 되는 그런 <laughs> 장소인 것 같아요. <laughs> 이 방 안에서 훤하게 다 보입니다. 대단하다. 저희 짐 도와주신 bellboy께서 여기에 garden view라고 보여주셨는데 잘 안 보이죠?
이거 내리면 돼. 이거 내리면 돼.
제가 나가볼게요. 여기 풀이 있는데요. 우와! 오! 보이세요? 와! 여기 아이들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 난리 났는데 괜찮네요. 약간 좀 홍콩스럽나? <laughs> 베트남 airline 이용해서 하노이 거쳐서 캄보디아에 잘 도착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투숙한 호텔은 앙코르와트 홀리데이 호텔입니다. 호텔에 대한 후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